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열심히 판다, 열심히 판다. 귀여워.
맘마?
뭐 할 거야? <laughs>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. <laughs> 어디가?
까꿍.
타보자. 아빠 도와줘. 그렇지. 아빠랑 같이 타자. 돕는데, 돕는데. 내가 도와주는 게 아니고 방해하는 것 같은데? 도와주는 거 맞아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열심히 판다, 열심히 판다. 귀여워. 아이고 열심히 파, 아이고 열심히 파. 사라진다. 이름이 사라져 벌써. 이름이 사라졌어.
뿌뿌? 빠빠? 맘마? 맘마?
비 온다, 빼야. 플리마켓은 오늘 안 한대. 어떡해. 간식 사주려고 왔는데. 그치, 빼야. <laughs> 무슨 냄새나? <laughs> 1층에 실내에 있으시긴 하대. 플리마켓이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거 살까봐, 이거.
오,
사장님은 저거. 가자, 가자. 공놀이 하러 가자. 가자, 가자. 그 신호 바뀌면 건너서 꽁 하자. 그 신호 바뀌면 꽁 하자. 좀 이따가 꽁 하자. 아, 좀 이따가 꽁 하자. 그럼 꽁놀이 하자. 가가다. 아이고, 아이고, 신난 궁둥이 봐. 지금 신난 궁둥이.
꼭 할 거야? <laughs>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. 둘, 셋. 아이고, 아이고 어디 가는데? 아이고. <laughs> 잡아봐라 해봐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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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라. 아이고 신나. 엄마 줄 거야. 하나, 둘, 셋. <laughs>
아빠 줘. 아빠 안 해. 아빠 안 해. 베베 혼자 해. 아빠 안 해. 됐어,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. 저리 가. 안 해. 아빠 안 해. 엄마도 안 해.
엄마 안 해. 그렇게 할 거면 너 혼자 해.
기대지 마.
그렇지. 빼야, 옷 벗고 놀자. 이제 안 추운 거 같아. 벗고 놀자. 옷 벗고, 아니 옷 벗겨준다고. 아니 옷 벗겨준다고. 일로 와봐.
아니야.
옷만 벗고 다시 놀 거 집에 안 가. 옷 벗고 다시 놀자고.
응, 이리 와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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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니, 집에 가는 게 아니고.
저 다리 다리 한쪽만 빠졌어 지금.
응, 옷 벗겨줄게. 이리 와.
아니 옷 벗고 다시 놀 거야. 집에 안 가 지금.
야, 가자. 베베야, 똥놀이 더 할 거야?
어, 더 안 돼, 더 안 돼. 이제 가뿐하게 더 할 수 있어. <laughs> 아, 신났어. 아, 어디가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 <laughs> 가자, 가서 씻고 자자 이제. <laughs>
베베야, 샤워 시키는 거야.